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그 세 번째로 가상삼언이라고 합니다. 가상삼언의 말씀은 우리가 오늘 본문 요한복음 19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사랑 실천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입니다. 천국 시민에게 첫 번째 마땅한 도리가 뭐냐? 사랑 실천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린 교안 중에 23면 상단은 성경 말씀이 되어 있고 하단 박스 안부터 제가 잠시 소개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율법보다 더 중요한 관례라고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7장 8절 이하의 말씀에 고르반이라는 유대인 습관을 꾸짖으시며 부모 공경이 중요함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친히 어머니를 챙기셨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일수록 본분을 다해야 한다는 것을 몸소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가 우리 국민에게 있습니다. 국민 교육 헌장이라고 하는 것, 요사이 우리는 잊어가고 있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 국민들에게 국가에 대한 4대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병역의 의무, 납세의 의무가 있는 것처럼 성도들에게도 십일조, 주일 성수, 전도, 이것들과 함께 반드시 있어야 될 게 뭐냐? 봉사입니다. 섬김의 의무가 있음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구원의 특권을 누리는 만큼 우리는 선교의 책임도 분명히 다 해야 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일터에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바다에 고기 잡는 어부들에게 나를 따르라. 그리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셨습니다.
세관에서 세리를 부르셔서 그에게 사명 감당케 하셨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모든 이들은 직장을 통하여 일하며 생계를 이어갑니다. 어쩌면 우리가 일하는 직장이 이 시대의 마지막 땅 끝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신 예수님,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실 목적과 함께 어머니를 부탁하신 가상칠언의 세 번째 외침은 바로 인간의 도리를 다 하심에 있다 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다. 가정과 가족을 섬기며 세상에서의 도리를 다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일터를 주셨습니다. 부모와 가족을 돌보기 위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섬김과 봉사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복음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일터다, 직장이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5장 17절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터에서, 삶의 자리에서 인간의 도리와 천국 시민의 도리를 다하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누리는 우리 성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우리는 천국 시민입니다. 묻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디 시민입니까? 예, 천국 시민입니다. 천국 시민이면 천국의 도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천국의 시민으로서 해야 할 의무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 도리, 의무가 뭘까요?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교라고 하고 전도라고 바꾸어서 이 시대는 말합니다. 천국 시민의 도리는 예수 사랑 실천에 있다. 믿습니까? 오늘 하루는 예수 사랑 실천하는 수요일이 되기를 노력하십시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으시면서도 다른 사람, 이웃에 대한 관심을 끊임없이 보이셨습니다. 가상칠언 가운데 첫 번째는 원수를 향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말입니다. 십자가상에서 두 번째는 회개한 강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세 번째 말씀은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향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을 주셨습니까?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곁에 있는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십니다. 보라, 보라, 내 어머니다. 다시 말하면 내 어머니를 섬겨다오, 내 어머니 책임져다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 단순한 효, 자신의 인정을 뛰어넘어 본질적 기독교적 아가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탁을 받은 요한은 응답은 감동적입니다. 어떤 반응이었습니까? 27절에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의 어머니를 자기 집에 모시니라 라고 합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평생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를 자신의 어머니처럼 공경하며 자기 집에 모셨던 것입니다. 주거지를 옮겨서 팔레스타인에서 에베소에 온 사도 요한은 그 에베소 지역에서도 예수님의 어머니를 자신의 어머니처럼 봉양했습니다. 에베소에 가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던 그 집의 흔적을 오늘도 볼 수 있도록 남겨두고 있습니다. 요한이 이런 사실을 실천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습니다. 그 비결이 뭘까요? 그 비결을 알면 우리도 요한을 닮아가고 배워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비결이 뭐냐? 첫째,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받은 사람은 사랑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참 사랑을 맛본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체험한 제자입니다. 사랑을 받은 자만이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부모가 부모로서 자녀에게 아가페 사랑 실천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요한의 별명이 뭡니까? 사도 요한의 별명이 뭡니까? 사랑의 사도. 그의 별명은 사랑의 사도 요한이라고 불리워졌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 요한이 처음부터 사랑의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공관복음에 보면 사마리아 땅을 지날 때 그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천대시하게 되는 장면을 목도하게 됩니다. 요한과 사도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자기의 스승을 천대시하다니. 그래서 요한이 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그 놀라운 능력으로 하늘에서 벼락을 내려서 이 동네 사람들 그만 다 불살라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의 성격도 보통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잔인하고 다혈질적인 사람 요한이었습니다. 이런 요한이 서서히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성격은 어떠하십니까? 사도 요한과 같이 이런 사나운 성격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을 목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맛본다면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다. 믿습니까? 요한복음에 보면 아름다운 표현들이 참 많습니다. 요한복음에 어떤 아름다운 표현이 나옵니까? 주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이름은 없습니다. 이름은 없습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제자. 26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함께 사랑하시는 제자. 사랑하시는 제자란 누구를 일컫니까? 누구를 말합니까? 바로 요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또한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은 훗날 사랑받았던 흔적을 남깁니다. 어디에? 성경에. 그 서신이 요한 1서입니다. 요한 1서 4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힘차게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이것이 요한은 사랑받은 증거로 서신을 남긴 흔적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자기 아들을 보내신 놀라운 사랑 때문에 그 사랑 입었으니 우리도 사랑의 사도가 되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체험했던 그 체험을 요한 1서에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요한 1서 4장 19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여러분 사랑의 사람이 되셨습니까? 사랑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사랑하게 된 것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이것이 사랑의 사도 요한의 고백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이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의 어머니도 아닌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자기 어머니로 모실 수 있었던 것은 사랑받았기 때문입니다. 다혈질 사도, 그가 사랑의 사도로 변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먼저 요한을 사랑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용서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받으면서 그 성격이 서서히 변화되어 갔던 것입니다. 혹시 사랑받지 못하는 외로움 속에 하루하루를 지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계시지 않으신지요? 십자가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십자가 앞에 머리 숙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요한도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고자 힘썼던 것입니다. 사랑받은 사람은 사랑 나누기 위해 힘쓴다는 뜻입니다. 사랑받은 자의 의무가 뭘까요? 사랑받은 사람은 어떻게 응답합니까? 미움으로 응답하지 않습니다. 사랑으로 응답합니다. 눈빛으로, 사랑으로 응답합니다. 왜일까요? 사랑의 빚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먼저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 사랑의 빚을 진 것입니다. 사랑의 빚은 사랑으로 갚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는 사랑받았으면 그 사랑 나눌 수 있는 성도가 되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께 받은 사랑의 빚을 갚기 위해서 평생을 예수님 따라 나섰습니다. 26절 말씀에 매우 인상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 여기도 이름은 없습니다. 여기 사랑하시는 제자가 누굽니까? 요한입니다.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 보셨습니다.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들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셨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고통받고 피 흘리고 계시는 예수님 곁에 가까이 서 있던 제자, 그가 누굽니까? 사랑받은 제자, 사랑 갚고 싶은 제자 요한이었습니다. 요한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히는 가장 가까운 곁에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요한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지요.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는 순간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도망가는 무리 속에 예수의 제자들, 그 속에는 요한도 포함됐을 것입니다. 함께 도망갔을 것입니다. 요한도 처음에는 본능적으로 자기의 목숨을 자기 보호 본능으로 도망갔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그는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 곁에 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뭘 의미합니까? 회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나, 그 사랑에 빚진 나, 이 사랑을 배신할 수 없어 하나님 회개합니다. 심령으로 피 흘리시는 주님의 십자가 곁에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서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요한의 심정이 우리 모두의 신앙 고백 마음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는 예수님의 극진하신 사랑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이 사랑을 체험하십시다. 이 사랑을 회복하십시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 곁으로 돌아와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을 사랑하고 십자가 지신 주님처럼 우리도 십자가 지라면 지겠습니다. 우리에게 남겨두신 십자가, 우리에게서 지워주신 십자가 끝까지 지고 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사명 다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